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무편집으로 갈 거고요. 네, 오늘은 바로 스, 스코프를 단, 스코프 제가 산 겁니다. 참고로 스코프를 단 스나이퍼 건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스코프를 빼면 모습은 일단은 기본 조준경 부가장치 없었어요. 그냥 기본 모습은 이런데 제가 이거 스코프를 따로 엄청 비싸요. 이게 이백오십 골드인가 이렇거든요. 이거 분포도 마이너스가 되고 거리도 이게 좀 늘어나기 때문에 좀 좋은 거라 보실 수도 있고요. 피해량도 좀 늘어납니다. 좋습니다. 이거 스코프. 스코프는 일단 생긴 건 이렇게 되고요. 음, 단점은 적군이 바로 눈앞에 있는데 일반, 일반 스코프는 쏘서 쏴서 죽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조준이 땡겨지고 조여지는 거 따로 조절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사망, 사망이란다. 약간 힘들어질 수도 있다는 점에서 단, 약간 감점이고요. 이거 스코프에. 근데 장점이죠. 장거리 사격에서 헤드샷을 잘 맞춥니다. 일단은 맞추는 것 자체는 뭐 얘가 자동 조준이 있기 때문에 괜찮더라도 조금 그 헤드샷은 힘들거든요. 일단 전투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이 맵 좀 딸립니다. 아, 이 맵 좀 안 좋습니다. 이 맵은 독일, 일본, 미국이었나? 일본이니까 음, 미국이에요. 그럼 미국일 수도 있고 일본일 수도 있는데, 자, 보시면 스코프가 이런 느낌으로 됐고요. 그럼 갑시다. 참, 아, 미국이네요. 미국. 좀 밀리기도 하는. 자, 스코프로 뛰어가고 있는데 적군이 한번 스코프로 한번 봐주세요. 보시면, 보시, 보시면 자, 이걸로 저기에 제가 조준하고 있거든요. 저기를 조준하고 이거 스코프로 조준해 볼게요. 확실히 좀 더 잘 보이죠? 네, 이런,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 저기 적군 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일단은 보조무기로 전 이거 들고 다닙니다. 어, 뭐야? 오, 스나이퍼 있어. 아, 이건 기본 들고 다니시네요. 기본도 뭐 쓸만하지. 아, 근데 이거 스코프가 확실히 근데 스나이퍼끼리의 대전에서는 좀 더 우세한 걸로. 어? 응? 자, 보시면, 자, 이런 면에서 단점이라니까요. 보시면 애가 제가만 좀 보기 때문에 조금 이런 맵에서는 힘듭니다. 제가 이거 하기 좋은 게 가지고 좋은 맵을 알려드릴게요. 뭐냐면 어, 그 맵인데, 아, 맵 이름 생각이 안 나네요. 어, 맵 이름이 뭐지? 강아지야? 몰름, 모름마다. 북한인입니다. 참고로. 뻑뻑 아, 폭풍 이거 아닌데. 이 맵에서 보여드리기엔 애가 애매한 이유가 건물들이 각종으로 탁탁탁 있기 때문에 조금 전차까지 게다가 있어요. 그러니까 전차도 당할 수도 있고 전차가 없는 맵에서 어, 그 맵에서 진짜 유명한데 진짜 여기서 좀 쏴주고. 자, 보시면 보시면 보세요. 여기까지 훤히 보인다니까요. 거의 근처까지. 어느 정도 스나이퍼 위치 알려드릴게요. 예를 들어 건물에 들어오시면 요게 있거든요. 계단을 올라. 젠장, 적군이 시체가 내려온 거 진짜. 지금 서로서로 저격전이 일어났다는 말입니다. 뭐가 우린 것도 스코프도 안 모델인가? 기본 모델이네요. 자, 기본 모델은 아, 지금 데미트. 음? 잠깐만, 진짜 재밌는데? 우와, 잠깐만. 지금 저희, 제가 지금 스나이퍼 기본으로 베이스로 조합을 짰기 때문에 그냥 제가 이 오, 이거는, 이 게임은 제 전공이, 전공이란다. 그게 아니므로 제가 많이 하는 게임이라든지 뭐 그런 게 아니므로 조금씩 실수라든지 약간의 실력 부족으로 사망하더라도 한 번쯤은 여러분들의 멘탈이 한 번쯤 견디실 거라고 믿고 전 게임을 하는 것이라 보세요. 이렇게 적군 있는 걸 뚝배기로 맞춰가지고 보세요. 이렇게 끌 수 있습니다. 스코프에 달았기 때문에 저렇게 좀 잘 안 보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잘 보입니다. 생각보다. 그냥 여기서 저격을 하면서 저 아군을 이제 적군이 많다가 여기서 저격을 하고 보세요. 이렇게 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시스트도 가능하고요. 게다가 재장전이 이거 게다가 잘 만든 이유가 게임이 갓게임인 이유가 지금 보시면 피해복도 있고요. 수류탄도 있고 탱 전차까지 구현을 해놨고, 아 맞다, 전체 일자로 주포를 보고 쏘시면 안 됩니다. 아, 잠깐만, 이렇게 버그 유저고요. 버그입니다. 딱, 아, 저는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저런 유저분은. 여기가 버그 걸린 유저분인데요. 저도 저 버그 걸려가지고 그냥 뭐 전산을 뚜까 맞고 다니던 적이 있습니다. 저런 유저분은 이렇게 헤드샷을 한 번씩 맞추면서 그러면 손매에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아군들을 도와줄 수도.
Перезаряжаюсь.
Осторожно! Граната!
이렇게 한 번씩 써주면서 적군의 위협도 피가 좀 저격수에게 피가 중요해요.
Кончился магазин!
여기서는 보시면 내부, 장비의 내구도라는 것이 따로 있습니다.
Перезаряжаюсь!
그러니까 이 게임 입문자분께서는 일단 기본 무기는 굉장히 성능이 더럽습니다. 딱 아군이 저랬는데 적군이 보세요. 이러면서 유리한 이유가 보시면 장거리 샷에서는 이런 이런 무기들 빼고는 명중이 힘들고 또 조준하기도 좀 힘든 상황이 옵니다. 헤드샷도 맞추기 힘들고요. 근데 이 스코프를 끼게 되면 그게 좀 덜하게 됩니다. 진짜 이거 보, 아 맞다, 이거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쏘시면 저 건물을 맞춰볼게요. 위치 맞아주고 이걸 쏘시면 글쎄 저기 맞춰볼게요. 밑에 위치 써주죠. 음, 장거리. 일단은 그러면 일단 중상가 일단 일 대일 사람을 부수고 그럼 제가 아군분들한테 넘기고
Вон они! Огонь на поражение!
딱 헤드샷.
Кончился магазин!
장거리 저격으로 보시면 이렇게 장거리전에서는 유리한 게 스나이, 스나이퍼건입니다.
Перезаряжаюсь!
전차를 앞세워서 몸빵시키고 지금 후방에 보면 지금 아, 적군들입니다. 저 아니죠. 후방에 보면 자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있는 적들을 한 발씩 쏴주면서 섬멸해주시면 되겠습니다.
Мне нужно перезарядиться!
스나이퍼의 역할은, 이 총의 역할은 간단하고 각, 장, 이 총의 장점은 뒷스나이 저격 소총이라는 점 자체가 그냥 장점이고요. 또 성능도 나쁘진 않고 가격대도 뭐 나쁘지 않, 싼 거, 가격대도 뭐 크레딧이 들어가고 현질 그 꾸준히 그냥 게임만 플레이 열심히 하시면 이 무기를 아주 그냥 쉽게까지는 아니고 좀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희귀하게 들고 다니실 수 있습니다. 잠깐만. 이게 인간들이
Ложись! Всех наших перебили!
장점 일단은 보시면 단점은 일단 무기 내구도가 좀 많이 쓰는 무기 일단은 자 보시죠. 보시면 자 요렇게 돼 있습니다. 자 나가볼게요. 나가서 장비 수리하는 방법, 이게 장비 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저도 헷갈렸는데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하냐면 아 진짜 딱 명중 조준 파이어 두 개 명중. 자연스럽게 만들었었나 두개 명중. 딱 전체로 자연스럽게 딱. 자, 이렇게 음, 신기하다 게임이. 저도 이 게임 깔아서 해봐야겠네요. 자, 이 게임은 일단 자 가시죠. 보시면 보세요. 십일 크레딧 실화입니까 이거? 이래서 저거 소중한 단점입니다. 자, 이거 끼시면 이렇게 하, 이렇게 하시고 끼시면 됩니다. 요걸 요걸 그 여기 있는 것들 클릭하셔서 페인트 이런 거 들고 이렇게 이조약 들고 다녀가지고 멋있게 이거 들고 다니시면 되겠고요. 그냥 이거 돈이 좀 없네요. 돈을 돈 얻어야겠어요. 자, 일단 연, 전투를 아니 일단 팀 데스 매치로 제가 돌렸나요? 아, 팀 데스 때문에 팀 데스 에, 팀 데스 매치로 제가 돌려버렸네요. 에이, 팀 데스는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